반갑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코아코리아의 CKC V2 밴드입니다. 이거는 스마트워치예요. 스마트워치로 지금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추가로 이렇게 밴드를 하나 추가 구성으로 보내줍니다. 그래서 사용하던 밴드가 지겨울 경우 이렇게 밴드의 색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호필름도 같이 주고요. 이미 보호필름은 내부에 붙어 있어요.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면 밴드가 아주 얌전하게 들어있어요. 네. 자, 이 밴드는 여기 보이시는, 아이고 떨어져 버렸네. 여기 보이시는 이 QR코드를 인식하시면 밴드와 그 다음에 그 프로그램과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어플과 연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QR코드를 사용해서 인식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설명서 맨 뒤에는 정품 인증을 할 수 있는 번호가 있기 때문에 그건 보여드리지 않도록 하고요. 앞에서부터 이제 읽어보면 이 사용하는 방법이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저는 이미 연동을 시킨 상태고요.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우기 전에 이렇게 조금 깔끔한 형태의 밴드이고요. 여기 보시면 USB는 이쪽에 이 부분을 잡고 뽑으면 빠지거든요. 네, 그래서 빼볼까요? 네, 잠시만요. 아까 그 부분을 잡고 빼면 지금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어 있어요. 네, USB에다 그냥 바로 꼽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끼는 방법은 그냥 잡아서 끼우면 돼요. 아! 제가 이걸 안 키우려고 화면을 터치하지 않았는데 결국은 건드려 버렸습니다.
네, 지금 다시 껐고요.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켜는 방법은 길게 누르면 켜져요. 화면에 안녕. 자, 이렇게 시간이 바로 표시되고 문자가 온 것들도 읽을 수 있습니다. 깨우는 방법은 이 상태에서 슉 돌리면 네. 지금 이 제가 핸드폰에서 가지고 있는 그러한 알람은 시계에 뜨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핸드폰을 근처에 두고 이렇게 뭐랄까 시계를 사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계속 알람이 뜨게 됩니다. 자, 메뉴를 선택하는 방법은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쓸어 내리시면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요. 먼저 걸음, 몇 번 걸었는지 볼 수 있고요. 얼만큼 걸었는지, 몇 칼로리 소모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심박수의 경우는 계속 가만히 두고 있으면 내가 얼만큼 심장이 뛰었는지 표현해 줍니다. 네, 그렇죠. 됐나요? 자, 그리고 운동은 선택하면, 눌러버렸다. 자, 이렇게 달리기 하면서 이제 내가 얼만큼 뛰었는지, 심박수는 어떤지, 칼로리는 얼만큼 소모했는지 알 수 있고요. 이렇게 눌러서 정지할 수 있습니다. 다시 운동 갈게요. 운동 가서 터치하고 내리면 어떤 운동을 하는지에 따라 다시 어떤 운동을 하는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다음 메뉴로는 기능인데요. 기능은 뭐 시계의 모양이라든지 전원을 끄는 거, 초기화, 지금 현재 펌웨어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시계도 다시 시계도 선택을 하면, 네, 제가 이게 현재 낯설어 가지고 그러니까 아직 손에 익지 않았어요. 다시 아니라고 기능에서 시계 선택, 네, 시계 선택, 네, 다른 모양으로도 시계를 바꿀 수 있고요. 네, 돌아가서 자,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손에 차고 생활할 수 있어요. 지금 차볼게요. 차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 차고 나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잘 때도 얼만큼 잤는지, 수면 상태와 얼만큼 뒤척거렸는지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어플로 보여주게 됩니다. 네, 이렇게. 자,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이런 스마트워치를 가지고 싶었는데, 네, 이 기회를 통해서 가지게 돼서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나 간편하고 깔끔한 이런 스마트워치가 필요하시면, 네, 보셨죠? 모션에 따라서 시계가 꺼지기도 하고 켜지기도 합니다. 슉, 슉, 슉. 네, 그래서 이런 시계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네, 한번 이 상품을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품은 코아코리아의 CKC V2. 지금 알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네, 계속 보여드리기가 좀 그런데, 여튼, 네, 따로 뭐랄까 핸드폰을 켜지 않아도 알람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네, 제가 얼만큼 걸었는지, 잠은 어떻게 얼만큼 잤는지 이런 것들을 쉽게 볼 수 있는 좋은 시계인 것 같습니다. 네. 스마트워치로 아주 강력 추천해드리는 그런 코아코리아의 CK2V2, CKC V2 발음 왜 이러지? 여튼 여러분들 추천합니다. 사용해보세요.